출발할게요. 갑니다. 아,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원한 있나, 나랑?
왜? <laughs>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쪽으로 come on.
아, 쫄 잡는 거 좀 느렸다, 이번에. 아, 누가 쫄 쳐가지고 그래. <laughs> 안 돼.
판다도 내가 안 막았으면 우리 다 맞았다.
아, 쫄 잡는 거 느렸잖아. 어쩔 거야.
잘한다.
경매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nem 때문이지 뭐 어쩔 수가 없어.
주말이라서 더 그럴까? 판다 come on. 내 엄마가 어떻게
No no, 그렇지 않아. 그럴 수 없어. 그럴 수 없어.
우리
대상이 없습니다. 간이 경매가 경매를 양보하여 경매가 유찰되어 경매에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.
야, 아, 무슨 소환사건만 나와, 왜 이렇게?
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.
대박이다.